바로 요 특별한 부위가 추가된 건데요.
어? 닭가슴살인가?
생소해 보이는 이것의 정체는요?
어?
사장님, 근데 저거는 뭐예요?
네, 아구 간이에요.
아구 간이요?
네, 싱싱한 그 생물 아구에서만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간이 저렇게 커요?
생생정보에 출연한 뒤로 아들이 그 발품을 팔아서 선주와 어, 계약을 맺었어요.
손님들에게 더 신선한 음식을 대접하기 위해 발로 뛴 주인장. 신선한 아귀는 된장을 푼 물에 데쳐 비린내를 제거합니다. 오래 데치면은 질겨지기 때문에 살짝 담갔다 빼고요. 냉수 마찰까지 마치면 쫄깃한 식감 완성! 척 보기에도 탱글탱글하지 않나요?
물기가 자르르 흐르네요.
데친 아귀는 비법 양념이 잘 배도록 센 불에 볶아줍니다. 그 다음 등장하는 주인장 회심의 무기! 생아귀를 사용한 아귀찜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아귀간을 함께 얹어내면 완성이요!
와, 근데 간이 부은 거 아니죠? 지금 왜 이렇게 커요? 없던 식욕도 생겨나겠습니다.
음, 아, 물렁한데 쫄깃해요. 진짜 엄청 쫄깃해요. 잡내 하나도 없어. 잡내 일도 없습니다.
맛과 식감까지 한 번에 잡은 돼지구이 아귀찜! 육수부터 달라야 그 풍부한 맛이 살아나는데요. 사골 국물처럼 뽀얀 육수를 만들기 위해 실험에 실험을 거듭했다는 주인장. 냉장고에서 꺼내온 비법은 바로바로바로 닭발입니다.
어.
아,
자극적인 맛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할까요? 해물의 맛을 상승시켜주고.
닭발을 다섯 시간 이상 푹 우려내서 사용한다네요. 양념장을 만들 때는 맛이 일정할 수 있도록 계량하는 것은 기본.
오! 아드님이 이기셨네요.
그런데 어딘가 어색합니다.
그러게요.
지난번에는 계량이 필요 없다던 아버님이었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잠깐만.
바쁜데 왜 자꾸 돌아서 그래?
계량을 해서 하자고. 계량을 해서. 어찌됐든 실장님도 어째 누군가 가르치긴 가르쳐야 돼. 나 진짜 최소한 나라도 가르칠 수 있고 나중에.
조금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한다 해서 큰 차이는 없어요.
고집 부리던 주방 실장님! 몇 달 사이에 달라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막 집어먹으셨는데 이게 계량을 다 하시네요?
아, 예, 예. 좀 정확하게 해서 이렇게 좀 전수를 해주려고 어, 제가 모든 시스템을 음, 바꿨습니다.
원래 해오시던 방식이 있는데 그걸 가- 그거를 이제 한 발 양보해 주시고 너무 감사하죠.
잘하셔야겠어요.
잘하고 있어요. 네.
<laughs> 진짜 잘하세요?
이미요?
답이 없으신 걸 보니 더 노력하셔야겠어요.
저게 대답입니다.
닭발 육수에 갖은 양념을 넣고 볶은 다음 채소와 아귀를 한 번에 넣고 shake it shake it 흔들어주세요. 센 불에 볶아 양념 맛이 잘 스며들고 은은한 불향까지 나게 합니다. 돼지구이와 함께 먹으면 그 맛이 두 배! 여기도 주인장의 노하우가 숨어 있는데요. 바로 요 기름입니다. 일반 기름과는 색깔이 다르죠?
네.
어.
대파 줄기와 뿌리를 노릇하게 튀겨내고 끓는 기름을 고춧가루에 부어 파 고추기름을 낸 건데요.
아, 그래서 색이 이렇군요.
일반 식용유가 아닌 수제 파 고추기름을 썼으니 그 맛이 남다르겠지요.
야, 뭐 하나 그냥 쉽게 대충 하시는 게 없어요. 이러니까 손님들이 오고 또 오고 또 오죠.
대만족이죠.
하지만 주인장의 노력도 코로나십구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홀 손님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빠졌다고 볼까요?
아하.
그렇게 많이요?
예, 거의 뭐 홀에는 손님이 없다시피 합니다.
대신 음식을 포장해가는 손님은 두 배 이상 늘었다는데요.
오.
생아귀를 사용한 후로 돼지구이 아귀찜을 더 많이 찾는다고요. 모두 힘든 시기지만은 지금처럼 힘을 합쳐서 위기를 극복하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파이팅!
다음 식당은요? 삽자루 모양 철판에 이색 매력 뽐내며 기운 펄펄 자랑하는 매콤 쫄깃한 낙지랑요. 육즙 팡팡 터지는 고소한 보쌈이 맛있게 어우러진 낙지와 보쌈을 한꺼번에 먹을 수 있습니다.
오, 보쌈이네요, 여기.
어떤 걸 먹을지 고민은 이제 그만. 함께 먹으면 맛도 행복도 두 배인 철판 낙지 보쌈 등장이요.
예!
맛이 어때요?
음.
이 맛을 몸으로 표현한다면?
음! 낙지랑 보쌈이랑 천생연분.
아, 이 지글지글 소리. 둘 중에 하나 고르려면 못 고를 것 같아요. 둘 다 먹어야 됩니다, 저건.
다 먹어야죠.
밥까지 다 먹어야죠, 그냥.
이분 역시 팔뚝만 봐도 요리 실력이 짐작가시죠?
오우, 여기도.
매일 이렇게 하시면 팔 힘이 보통이 아니시겠어요?
네, 할 수 있어요. <laughs> 뼈가 통뼈예요.
오, 낙지 근육.
원더우먼 어머니와 함께하는 든든한 아들입니다.
저 갖고 와서 저.
진짜?
응.
이것도 무찬이야. 자, 이걸로 쳐. 팍팍 쳐서 봐. 잘 좀 해라. 아이고, 풀고 난리야, 그냥.
아니, 얘가 잘못된 거야, 얘가. 어?
아니, 그러니까 옆으로 쳐서라 했잖아.
난 똑바로 했는데 얘가 잘못된 거야, 얘가.
내가 한쪽으로.
어떡해요?
불만이 한가득.
이것도 결이 있는 거야. 이렇게 줘봐. 이렇게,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결이 있는 거야, 이게. 응?
아드님 하시는 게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
에이, 항상 마음에 안 드는데도.
항상요? <laughs>
아, 이렇게 면전에서.
<laughs>
얼마나 듬직해.
절대 굴하지 않으시네요.
말만!
티격태격 말은 이래도 사이좋은 모자입니다. 낙지와 보쌈을 한 상에 올리는 아이디어는 아들이 낸 건데요. 어머니의 내공과 아들의 기발한 아이디어가 만나 환상적인 맛을 만들었습니다. 양념장은 어떻게 만드나 볼까요?
네.
우선 전복 껍데기와 이것을 넣고 밑국물을 우려내야 하는데요.
이게 뭐예요?
마늘 껍질이요. 통마늘보단 어, 국물이 깔끔하게 나와요.
깔끔한 맛을 내는 마늘 속껍질부터 옥수수 수염, 고추씨 등 갖은 재료를 듬뿍 넣고 여섯 시간을 푹 우리면 양념에 쓸 육수가 완성됩니다.
진해지네요.
여기에 직접 만든 된장과 고춧가루를 넣은 다음엔 비장의 카드가 등장! 이게 뭐냐면요,
노란색인데.
바로 과일과 파프리카입니다. 하지만 그냥 넣어서는 깊은 맛이 나지 않는데요.
아.
과일은 이렇게 찌면은 단맛이 더 나잖아요. 이게 설탕을 안 쓰기 때문에 당도를 유지를 하려고 이 과일을 다 쪄서 이렇게 넣어요.
오,
열을 가한 과일은 더 달달한 맛을 내고요. 양념에도 잘 스며듭니다.
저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주문을 외워야지.
인공 조미료로는 절대로 낼 수 없는 이 맛.
그렇겠네요.
일대 주인장의 사십이 년 노하우가 한가득 담겨있는 양념장이에요.
듬뿍듬뿍.
잘 섞은 양념장은 숙성한 후에야 비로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낙지와 채소를 함께 버무리고 보쌈과 함께 철판에 담아줍니다.
아,
어우, 대박이네요.
오랜 시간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장점까지!
아, 그렇겠네요.
마지막 한 입까지 처음 그 맛 그대로 손님을 향한 주인장의 배려가 돋보이는 철판 낙지 보쌈!
음!
야들야들. 진짜 야들야들합니다. <laughs>
고기는 뭐니 뭐니 해도 숙성이 가장 중요한데요.
짚풀은요, 잡내를 없애주고요. 다시마는 감칠맛을 내주는 역할을 하죠.
볏짚 숙성은 주인장의 고향인 전라도에서 오래전부터 음식을 숙성시킬 때 쓰던 방법이랍니다.
아,
주인장의 정성이 가득 담긴 철판 낙지 보쌈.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지요. 앉은 자리에서 밥 두 공기는 뚝딱! 주인장의 정성으로 빚은 맛입니다.
세 그릇까지도 가능합니다.
아직은 배울 게 많은 아들을 이끌고 때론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며 음식에 정성을 쏟는 주인장.
아이고, 욕받네. 네, 수고했네, 아들.
알았어.
매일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주인장. 요즘처럼 모두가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은 가족의 응원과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요?